제2장 다항함수, 유리함수, 그리고 무리함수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합니다. 먼저 2장 1절 다항함수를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다항함수라는 것은 함수의 모양이 다항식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은 함수를 다항함수라 얘기를 합니다. 즉 우리가 n차 다항식을 표시할 때 an의 xn승 플러스 an-1 xn-1승, 그리고 내림차순을 썼을 때, 자, 이와 같이 여기서 an은 0이 아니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높은 차수 앞에 계수가 0이 아니니까 얘는 n차 다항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와 같은 n차 다항식에 equal 0 쓰면 n차 방정식이라 얘기를 할 것이고, 이것을 equal y 또는 fx라 쓴다면 이것을 n차 함수 또는 이제 좀 더 자세하게 n차 다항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일 n이 1이면은 그때는 a1의 x1승 플러스 a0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될 때 물론 a1은 0이 아니었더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 함수를 우리는 1차 함수라 얘기를 합니다. 가장 높은 차수가 1차로 나왔기 때문인데요. 자, 그리고 이렇게 n일 경우, n차일 경우는 바로 앞에 이 알파벳의 개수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첨자를 써서 하나하나 이렇게 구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한차수, 낮은 차수인 경우는 보통 이제 계산을 할 때 좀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기호 표기를 할 때 좀 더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첨자를 쓰는 것 대신에 간단하게 그냥 ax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주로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1차, 2차, 3차 요 정도라면 4차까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앞에 계수를 표시할 때 이렇게 첨자를 쓰는 것보다는 알파벳을 쭉 순서대로 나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것을 우리는 1차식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1차식 형태로 주어진 함수이므로 1차 다항함수, 좀 더 간단하게 1차 함수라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2차 함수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되고요. 물론 a는 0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3차 함수도 역시 약속할 수 있겠죠. ax의 3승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이렇게 약속할 수 있고요. 역시 최고차 앞에 계수가 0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어야 각각의 이 가장 높은 차수에 대한 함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1차 함수, 이거는 2차 함수, 이거는 3차 함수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함수들이 요 세 가지라 보면 됩니다. 물론 곧 더 높은 차수의 다항함수도 이제 가끔 나타나긴 하는데요. 가장 빈번하게 사용되는 것이 요 세 가지 형태입니다. 자, 먼저 1차 함수의 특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차 함수의 특징을 살펴볼 때요. 자, 이렇게 표시되는 것을 y는 equal 보통 fx 이렇게 하니까 y equal fx 또는 그냥 fx, y라고 써도 되고요. y equal fx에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요 x 앞에 요 계수는 기울기라 얘기를 할 것이고 요거는 y절편이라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y는 equal ax 플러스 b에서 이 a는 기울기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요 b는 바로 y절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가 만약에 양수라면 그러면 x가 증가할 때마다 함수는 위로 증가합니다. 즉 이런 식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b는 y절편이니까 b가 양수라면 x축 위에 그려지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죠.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인 경우는 이런 모양의 식이에요. 요 직선이 y equal ax 플러스 b인데요. Y절편이라는 것은 x가 0일 때 x가 0이면 y좌표가 b지요. 바로 그 y축과 만나는 점을 우리는 y절편이라 얘기를 하고요. 같은 논리로 x축과 만나는 점은 우리가 x절편이라 얘기를 합니다. x축과 만나는 점의 특징은 y가 제로죠. x축상에서는 y가 제로니까 y 대신 0을 해놓고, 그리고 a가 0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습니다. 0이 아니라는 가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넘겨 나눠버리면 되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여기가 y 대신에 0이라 놓고 푼 x좌표가 바로 x절편이고요. X 대신에 0이라 놓고 푼 y좌표가 y절편이에요. 왜냐하면 y축과 만나는 점은 x가 제로이고 x축과 만나는 점은 y가 제로일 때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y equal ax 플러스 b에서 이 b는 y절편을 나타냅니다. B가 양수면 위에 있고 b가 음수면 당연히 아래에 있겠죠. A가 양수이고 b가 음수면 요 밑에 이렇게 주어지는 이런 모양입니다. 요 노란색은 a가 양수이고 b가 음수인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만약에 a가 음수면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림을 또 하나 그려볼까요? 예를 들어서 a가 음수이고 b가 양수인 그래프는 대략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는 그래프고요. 만약에 a가 음수이고 b도 음수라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따라서 요 1차 함수는 요 a하고 b의 값의 부호나 또는 크기를 보면서 대략 어떤 그래프인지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형태로 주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통 표준형이라 얘기를 하는데요. 그에 반해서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 이렇게 방정식 형태로 되어 있을 때가 있어요. 이런 형태를 우리가 보통 일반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를 우리가 일반형, 얘는 일반형이라고 얘는 표준형이라 얘기를 합니다. 표준형이 아무래도 다루기는 훨씬 더 쉬워요. 그런데 이 표준형으로는 모든 평면상에 있는 모든 직선의 방정식을 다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표준형이 좋은 장점은 기울기와 y절편을 빠르게 찾을 수 있다는 좋은 장점이 있지만 x축의 수직이 되는 이런 직선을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에 반해서 얘는 일단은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기울기하고 y절편을 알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더 수월하게 알 수 있을 텐데, 이 상태에서는 여기서 단 b가 0이 아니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단 b가 0이 아니었다라고 가정한다면은 넘겨 나눠버리면 y는 이제 이런 가정하에서 넘겨 나눌 수 있다는 뜻이에요. 무조건 b가 0이 아니어야 된다 이 말은 아니고요. B가 0이 아니면 자, 얘네들은 넘기고 나눠버리면 되니까 y는 equal 넘어갔어요. 마이너스 b분의 ax 넘어갔죠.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돼서 이제 얘가 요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얘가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기울기가 됩니다. 그리고 요 뒤가 바로 y절편이 되는 거죠.
기울기 y절편 이와 같이 됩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일반형이 갖고 있는 장점은 바로 b가 0이라도 상관없다는 뜻입니다. B가 0이면 어떤 특징이 있는지 볼까요? B가 0이지만은 a는 0, b가 0이고 a는 0이 아니었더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은 b가 0이에요. A는 0이 아니니까 넘겨 나눠버리면 되니까 x equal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됐죠. 바로 이것 때문에 x equal 마이너스 a분의 c니까 만약에 얘가 음수라면 이런 직선입니다. X equal 마이너스 a분의 c. 만약에 x equal 마이너스 a분의 c가 양수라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문자로 되어 있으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는 상태니까 양수면 오른쪽으로, 음수라면은 0보다 작다면 이렇게 돼 있겠죠. 그래서 이 표준형이 좋은 장점이 많은 데 비해서요, 얘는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x축의 수직이 되는 직선을 표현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일반형은 좀 번거롭긴 하죠. Y 앞에 에서 0이 아니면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꿔야 기울기하고 y절편을 찾아서 금방 그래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직관적으로 딱 보는 순간에 이렇게 바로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변형을 하면은 구할 수 있죠. 그리고 또한 b가 0이면은 이렇게 x축의 수직이 되는 직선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면은 여기다 하나 더 쓸게요. 이제 여기서 세 번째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라면은 이렇게 되면 얘는 뭘 나타내냐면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면 넘겨 나눠버리면 되니까 y는 equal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됐죠. 자, y는 equal 마이너스 b분의 c는 이렇게 되는 그래프를 말합니다. 만약에 마이너스 b분의 c가 양수라면은 이렇게 x축 위에 있을 것이고 음수라면 이렇게 돼 있겠죠. 다시 말해서 x축에 평행한 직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반형은 어떤 형태의 직선, 이렇게 이런 직선이든 수평이든 수직이든 간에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차 함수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를 나눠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표준형이 좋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었고요. 그리고 일반형은 일단 표준으로 바꿔야 된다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그러나 모든 직선을 다 표시할 수 있다는 좋은 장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1차 함수하고 관련된 몇 가지 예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의 문제를 볼까요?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60도이고 1,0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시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좀 그려보도록 하죠. 1,0을 지난다는 얘기죠. X가 1일 때 y가 0이니까 요 점을 지나면서 그리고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60도라는 얘기니까 요 각이 60도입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직선의 기울기는 정의 자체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렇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요 직각삼각형에서 본다면 밑변분의 높이에요. 자, 이제 우리는 요 각을 60도라 했었으니까 요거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탄젠트, 삼각비는 요 다음에 다루게 됩니다. 요 뒤에 가서 삼각함수를 다룰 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이제 기울기는, 직선의 기울기는 바로 요 각 탄젠트 60도와 같습니다. 여기서 탄젠트 60도는 요거는 나중에 이제 라디안이라는 것을 역시 뒤에서 또 배웁니다. 이건 3분의 파이 라디안인데요. 3분의 파이 라디안이 갖고 있는 특징은 2대 1대 루트 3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직각삼각형의 삼각비가 적용되고요. 역시 이유도 삼각함수 단원에서 따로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탄젠트 60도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여기가 1 루트 3이니까 가장 간단한 비율은 1분의 루트 3, 루트 3입니다. 따라서 이 직선의 기울기는 루트 3이에요. 직선의 기울기 이 A는 이렇게 보다시피 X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고 있다면 그 각의 탄젠트 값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양 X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만약에 여기를 세타로 놓는다면 이 기울기는 보통 탄젠트 세타라고 표현합니다. 각을 알고 있을 때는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나중에 삼각함수 단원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기울기는 루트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울기를 알고 있으니까 여기다 대입합니다. 그래서 y는 equal 루트 3x가 되고 그리고 플러스 b예요. 이제 a가 루트 3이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 직선이 반드시 1,0을 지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으니까 x가 1일 때 y가 0이라는 얘기거든요. X가 1일 때 y가 0, 즉 얘를 지나야 되기 때문에 y 대신에 0, x 대신에 1을 대입하니까 루트 3 플러스 b가 돼서 따라서 b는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제 b의 값을 구했으니까 이걸 여기다 다시 대입하면 우리가 찾고자 했던 예제 1번의 결과를 얻을 수 있네요. 예제 1번은 주어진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직선은 y는 equal 루트 3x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찾고자 했던 예제 1번의 결과입니다. 자, 이어서 예제 2번의 문제를 살펴볼게요. 자, 이제 y는 equal x의 절대값의 그래프를 그리시오라는 얘기인데요. 자, 예제 2번 보겠습니다. X의 절대값의 정의는 x가 0일 땐 당연히 0이에요. 그러나 x가 양일 때는 절대값 필요 없고요. X가 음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야만이 절대값, 즉 이건 항상 그 크기를 계산한다는 얘기거든요. 마이너스의 절대값, 그 크기 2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어떻게 계산한 겁니까 하면 마이너스 2라는 요게 이제 x가 된 거예요. 그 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나온다 이 말입니다. X가 음수일 때 마이너스 붙여야지 돼요. 그 크기를 계산하는 문제니까요. 근데 만약에 x가 양수라면은 2의 절대값은 그냥 2잖아요. 이건 어떻게 계산한 겁니까? 하면 요 x가 양수라면 그대로 자기 자신이 나옵니다 라는 의미예요. 자, 이제 여기서 x가 0일 때 0이니까 굳이 여기다 따로 쓰지 않고 여기다 보통 쓰면 돼요. 0일 때 0이다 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이 양수 쪽에 같이 붙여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x의 절대값이라는 이 함수는 그래프의 개형 앞으로도 자주 등장하니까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함수, 여기를 y라 놔볼게요. Y는 equal x라는 얘기니까 이렇게 돼요. Y equal x, x가 0보다 클 때요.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y equal 마이너스 x 있죠. Y equal 마이너스 x. 자, 이거는 보세요. 조금 전에 설명했던 표준형으로 본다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왼쪽에서 오른쪽 아래로, 그리고 y절편 0이라는 얘기니까 원점을 통과해야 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y equal ax 플러스 b에서 a가 1이고 b가 0이니까 원점을 통과하면서 기울기가 1이 되는 직선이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요. 따라서 이 y equal x의 절대값은 이 x가 음수면 빨간색 그래프, x가 양수면 노란색 그래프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한꺼번에 표현한 것이 바로 y는 equal x의 절대값 함수입니다. 뒤에 가서 우리가 미분편에서 이 함수는 원점에서 연속이지만 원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하다라는 예문으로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제 2번 이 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속성은 지금 우리 교재 제1부의 주제는 아닙니다. 제2부 우리가 미분편에서 학습할 주제입니다. 자, 이어서 예제 3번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예제 3번. 자, 이제 y는 equal x 플러스 3의 절대값, 그리고 플러스 x의 절대값, 플러스 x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인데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절대값이 1차 함수의 절대값이 여러 개가 포함되어 있는 형태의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바로 예제 2번의 그래프를 그렸던 거를 잘 관찰해 볼까요? 예제 2번은 절대값 안이 0으로 하는 값을 기준으로 했죠. 절대값은 안이 0으로 하는 값은 x equal 0인데 그 값을 기준으로 해서 0보다 클 때와 0보다 작을 때를 나눠서 계산했죠. 같은 논리로 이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값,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값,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값을 잘 생각해 보면 여기는 x equal 마이너스 3, x equal 0, x equal 3이잖아요. 즉 다시 말해서 모든 실수를 수직선에 대응을 시킬 수 있죠. 0, 3, 여기가 마이너스 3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절대값을 벗길 때 양이면 그대로 음이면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세 개가 동시에 다 결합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구간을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즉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나고 0보다 작을 때, x가 0보다 크나고 3보다 작을 때, 그리고 x가 3보다 크나 같을 때, 이렇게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처음이니까 이렇게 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예문이 이해되면은 이런 형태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을 곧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입니다. 두 번째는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나고 0보다 작을 때고요. 세 번째는 x는 0보다 크나고 그 다음에 3보다 작을 때. 네 번째는 x가 3보다 크나 같을 때입니다.
먼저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입니다. 그러면 얘 음수고요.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예요. 그렇죠? 자, 이제 왜냐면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3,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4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7 음수잖아요. 자, 그러면 음수일 때, 이 x가 음수일 때는 이 절대값을 벗겨낼 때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니까 얘네들 전부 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 자, 따라서 y는 이퀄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요. 따라서 얘네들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 플러스 3이니까 지워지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래프의 개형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가 0, 그리고 여기가 3 이렇게 돼 있을 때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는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고 y절편 0을 지나죠. 자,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사실 마이너스 3은 들어가진 않지만 형식적으로 대입해 볼게요. 여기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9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대략 여기가 9 정도 된다라 볼게요. 대략. 여긴 지나지 않습니다만 기울기가 여기서 x 앞에 계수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이렇게 가파릅니다. X 앞에 계수의 절대값이 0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x축에 거의 붙어있는 형태예요. 완만하고요. 여기 값이 x 앞에 계수의 크기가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지고 작으면 작을수록 0에 x축에 가까워집니다. 자, 마이너스 3이니까 자, 이게 1일 때는 그 크기가 1일 때는 요거하고 요거가 정확하게 똑같거든요. 정확하게 반을 나누는 건데요. 이게 3이니까 좀 더 많이 가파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는 대략 이렇게 나옵니다. 요 노란색 직선이 y equal 마이너스 3x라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3보다 크나고 0보다 작을 때요. 자, 마이너스 3보다 크나 땐 요건 양수가 되죠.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 정도를 넣어보세요. 3에서 2를 빼니까 1 양수잖아요. 양수면 그대로 나온다 했으니까 이건 x 플러스 3이 나옵니다. 그래서 y는 equal x 플러스 3인데요. 그에 반해서 얘네들은 여전히 이 범위 내에서 x가 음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다 음수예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야 됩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 됐습니다. 자, 이걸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x 지워져서 여기에 마이너스 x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3, 플러스 3이니까 여기는 플러스 3, 이거 전개하니까 플러스 3이고 플러스 3이니까 여기는 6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y절편 6을 지납니다. 여기 9잖아요. 여기가 9, 그러니까 6은 요 정도 있겠네요. 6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여기를 지나는 것을 이제 요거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 3일 때 들어가고 0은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을 때예요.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거 양수죠. 이것도 양수예요. 요거 둘은 그대로 절대값 벗기면 돼요. 양수일 때 절대값 벗긴다 했었으니까 y는 equal x 플러스 3 플러스 x가 됐고요. 하지만 얘는 여전히 음수죠. x가 3보다 작으니까 음수예요. 요 범위 내에서 이거 음수예요. 벗길 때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 음수일 때는 절대값 벗기를 때 마이너스 붙입니다. 자, 이제 그럼 여기 마이너스 x 플러스 x 지워지고요. 그래서 이거는 x 플러스 3, 3이니까 6이 나왔습니다. 기울기가 1이고 y절편 6을 지나니까 y절편 6, 그리고 기울기가 1, 그래서 대략 이렇게 지나는군요. 자, 왼쪽 끝점은 들어가고요. 오른쪽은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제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다 양수예요. 양수니까 양수면 절대값 그냥 벗기는 거와 같으니까 y는 equal x 플러스 3 플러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3이 돼서 다 계산하니까 3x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기울기가 3이고 여기 이렇게 원점을 통과해야 되는데 요 3 이상만 그리면 되니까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프를 그려봤더니만 가장 작은 값을 구하시라는 얘기예요. 함수가 정의되는 정의역은 전실수범위인데 함수값이 그래프의 치역이 제일 작은 값은 6입니다. 0일 때 6을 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6이에요. 자, 이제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구간 다 나눠서 그려봐야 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1차 함수의 절대값들의 결합으로 되어 있을 때는요. 자, 요 절대값이 0이 되는 값에서 꺾인 절선이 나와요. 이렇게 꺾인 선이 생깁니다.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3에서 꺾이죠. 0에서 꺾이고 3에서 꺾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1차 함수들의 절대값들의 합으로 되어 있을 때는 어디서 꺾이는지를 알 수 있고요. 이 개수가 홀수개면은 정가운데에서 보다시피 최소값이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여기가 짝수개라면은 이게 짝수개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확인해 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홀수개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지금 그래프가 마치 y축에 대해서 좌우 대칭인 것처럼 보이지만 요 x 앞의 계수가 이렇게 다른 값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울기가 더 가파라지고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 1차 함수들의 절대값들의 결합으로 돼 있을 때는 요 각각의 절대값을 0으로 하는 값에서 꺾인 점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 그 점 좌우에서 이렇게 꺾이거든요. 절선이 생깁니다. 절선이 1차 함수가 이렇게 꺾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홀수개면 이렇게 세 번 꺾이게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이에요. 이해할 수 있겠죠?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홀수개일 때는요, 이게 계수가 홀수개일 때는요, 정 가운데에서 여기 정 가운데 있는 거, 여기 지금 3 마이너스 3 이렇게 등간격이지만 이게 간격이 똑같지 않아도 돼요. 여기는 뭐 마이너스 2, 여기는 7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래도 가운데 있는 점에서 최소값이 나옵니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잘 알아두세요.